안녕하세요.
오늘도 내무부 장관님 모시고 한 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장기계좌, 중기계좌 한 주도 팔지 않고 장기 투자하고 있습니다.
상승장을 인정하라고 계속 상승 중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진짜 계속 오르는 것 같아요.
자, 서학개미 분들의 순매수 보시면 3주 연속 숏베팅을 하셨어요. 자, 추세선 계속 보여드리는데 QQQ거든요. 자, 일반적으로는 추세선 상단에서 맞고 떨어지고 하단에서 다시 매수하면 오르고 이런 게 기본인데, 자, 이번엔 뚫었죠.
네.
갭상승으로 계속 갔다고 말씀을 드렸고요. 상승 각도도 좀 남다르다. 또 3개월간의 강한 조정을 보여서 이제는 오를 때가 됐다. 그리고 주변 매크로 환경도 조금씩 바뀌고 여러 가지를 다 고려해서 아, 요번엔 좀 다르다 느낌이 좀 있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주식이 참 어렵죠.
마피디님처럼 차트 보는 눈이 좀 생겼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많으시네요.
네, 뭐 저도 뭐 잘하지 못하는데 저도 한 24년 주식 투자를 했지만 뭐 제대로 책 한 권은 읽지는 않았거든요.
책 읽는 건 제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주식 책 산 것도 제가 유튜브 하면서 그때 좀 산 것 같아요. 제가 한 게 맞나 하려고 주식책을 근래 몇 개 산 게 있어요.
네네.
자, 마피디의 5가지 투자 원칙 전에도 계속 보여드렸잖아요. 보시는 것처럼 주식 투자의 고수는 딱 세 가지만 많이 봐요.
네네. 네.
주식 투자의 고수들은 추세 보고요. 그 다음에 캔들 보고요. 거래량 딱 세 가지만 봐요. 요 세 가지만 보고서 대부분 파악합니다.
아.
여기에 뭐 추가적으로 좀 보조 지표들은 다 말 그대로 보조 지표고요. 저도 뭐 열심히 더 배우려고 노력하는 중에 하나고요. 뭐 추세로 이해하는 능력이 필요하고요. 또 캔들의 여러 가지 상호작용 같은 것들, 또 지지와 저항, 또 여러 가지 주변 환경 매크로 상황을 더 첨부시켜서 여러 가지 주도주가 변하는지, 어떤 섹터가 좀 더 강한지 다 파악하면서 투자할 필요가 있고요. 분명한 거는 제 차트 영상 계속 보시면 많이 좀 도움이 되실 겁니다. 그래도 다른 뭐 좋은 영상 많은데 실질적으로 지금 써먹기가 힘들어요. 지금 써먹어야 됩니다. 근데 제 영상 보시면 실전 현재 모습 차트에서 진짜 현재 써먹은 걸로 보여드리잖아요. 그러면 좀 도움될 것 같다 해서 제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. <laughs>
주식 공부 숏 영상이 어제부터 이제 업로드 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
네, 1강, 2강 됐죠. 1강 장대양봉 기준봉 매매 기법. 그 다음에 지지 저항을 이용해서 과연 뚫을 확률이 몇 퍼센트인지, 내릴 확률 몇 퍼센트인지, 이 퍼센트는 일반적인 퍼센트예요. 이거 믿고 그대로 지금 맞고 떨어질 60%? 그러면 숏베팅! 이러면 안 돼요. 일반적인 확률이고요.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지금 매크로 환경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보고 약간 더 간다, 약간 덜 간다, QQQ나 스파이가 약간 꺾인다 그러면 내 개별 종목도 약간 그럴 수 있다. 좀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이것뿐만 아니라 3강, 4강, 5강 계속 이어지거든요.
네.
뭐 이동평균선, 여러 가지 차트 캔들 모양, 그 다음에 매도 순간, 매수 순간, 숏 영상으로 다 준비하도록 할게요.
왜냐하면 일반 영상이면 쭉 넘어가니까 보기 힘든데 숏 영상은 거기에 제목도 들어가니까 1분짜리로 해서 많이 반복적으로 보실 수 있을 거예요.
네, 네.
좀 어려우신 분들은 숏 영상 계속 보시면서 반복 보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장관님도 도움 되십니까?
전 도움 많이 받았습니다.
인위적이네요.
<laughs> 지난주 미국 증시는 또 어땠을까요?
제가 지난주 일요일 날 약간 조정을 보일 거다 말씀드렸고 횡보할 것 같다 말씀드렸는데 뭐 비슷하게 횡보는 했어요. 엔비디아의 실적이 잘 나오고 guidance가 잘 나오면은 좀 기대해 보는데 조금 부정적이다 말씀드렸는데 좀 꺾였죠.
네.
guidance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. 목요일 날 추수감사절 휴장도 있었고 금요일 날도 반장이었죠.
네, 네.
약간 강하게 올라갈 수 없는 뭐 그런 한계가 있는 한 주였어요. 자, 10년물 국채금리도 점차 내려오고 있고요. 근래 조금 올랐는데 뭐 그래도 잘 내려오고 있고요. 유가도 좀 많이 하락하고 있습니다. 전체적인 매크로 환경이 주가 상승에 도움을 주곤 있어요.
미국 증시가 지금 계속 오르고 있잖아요.
네네.
포모가 오네요.
나만 산타레를 못 먹은 것인가? <laughs> 못 먹은다고 말씀한 분들 많이 계시네요.
네.
요번 상승은 전혀 예상 가능한 상승은 아니었어요. 저도 여기까지는 예상했는데 추세에서 상단을 그냥 내려오지 않고 그냥 바로 갈 거는 예상하지 못했어요. 약간 조정받으면서 갈 것 같았는데 따라서 웬만큼 주식 투자를 좀 하신 분들도 요번 상승의 수익을 그렇게 많이 누리지 못했을 것 같아요. 항상 수익만 볼 수는 없습니다. 저도 요 저점에서 산 물량을 여기서 팔고 201선 정도 팔고 요 정도에서 거의 팔았죠.
네, 네. 네.
한 20%, 30%만 남기고 지금 가고 있는 거고요. 따라서 현재가 상승장 중이라면은 그래도 30에서 50%, 저는 현재 70% 담고 있는데 주식을 그 정도는 갖고 갈 필요가 있다. 계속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.
다음 주 미국 증시는 또 어떻게 될까요?
자, 전고점 뚫으러 간다. 그리고 조정을 좀 받는다. 그 두 개 중에서 저는 현재 조금 조정을 받으러 내려올 것 같은 가능성을 좀 더 보고 있어요. 그렇다고 뭐 대세 하락으로 뭐 쭉 떨어진 거를 예상하진 않고요. 약간의 조정을 받으면서 올라갈 가능성, 그리고 약간 추세선까지 내려와서 조정받는 가능성, 역계단 숄더 모습으로 현재는 좀 보고 있고요. 자, 현재 상태는 좀 못 간, 안 간 종목 위주로 대응하는 게 조금 좋아 보이곤 하거든요. 약간
못 간 종목은 어떤 게 있을까요?
테슬라도 그렇고 러셀 2000도 약간 좀 잘 가고 있고, 지금 현재 단기적으로 투자 가능하신 분들은 약간 그런 식으로 가능한 구간은 맞고요. 현재 부정적으로 보는 개념은 엔비디아가 조금 하락을 했거든요.
네.
약간 거래량이 좀 나왔는데 좀 꺾였고요. 5일선을 현재 이탈했고요. 자, 스파이 보셔도 조정을 줄 시기, 근래 고점 부근에 좀 도달한 건 맞고요.
네.
그리고 너무 급하게 올라가서 조금 조정을 받을 분위기는 좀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근래 고점을 뚫으려면 강력한 시그널이 존재해야 되는데 현재 모습에서 강력한 시그널 상승 동력이 현재 있을까? 약간 그런 느낌은 있고요. 자, 꼭 이런 부정적인 것만 있는 건 아니고요. 긍정적인 거는요, 다우가 지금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어요. 다우는 약간 선행적으로 밀어 올라가는 느낌이 있거든요. 자, 그리고 중소형주 러셀 2000이 잘 지지받으면서 점진적으로 올라가고 있어서 키 맞추기도 좀 잘 되는 모습이고요, 현재. 자, 그리고 나스닥 100 종목 QQQ가 근래 고점을 위로 올라왔어요. 요거는 그래도 긍정적인 모습입니다. 그렇더라도 요번 주는 좀 조정을 한두 주 받을 가능성을 좀 보고는 있습니다.
마피디님, 현재 포지션은 어떻게 가져가실 생각인가요?
저는 이번 주 웬만하면 관망하려 하고 있고요. QQQ 보셔도 역헤드앤숄더로 약간 요 정도 추세선에 좀 내려온다면, 조금씩 내려온다면 좀 분할 매수를 생각하고 있고요. 근데 아직까지 뭐 그렇게 내려올 가능성은 좀 그렇고요. 자, 요 갭을 메우러 내려오지 않고 그냥 위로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. 살짝 지지받고. 그리고 갭까지 메우러 내려오고 그 다음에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, 자, 세 번째 추세선까지 좀 내려와서 지지받고 갈 가능성까지도 좀 보고 있습니다. 그러면 역헤드앤숄더 모습이 뭐 다 되겠죠. 최악으로 요 추세선 상단까지 내려와서 지지받고 가는 것까지는 보고 있습니다. 근데 여기까지 뚫고 내려와서 내려간다 그러면 뭐 여기까지 갈 수도 있죠. 여기는 깨지 않고 올라가야 됩니다. 자, TLT 주봉 보시면 장대 양봉 기준봉이 떴죠. 주봉상으로 기준봉의 맨 윗부분을 깨지 않고 올라오고 있잖아요. 그러면 좀 버텨볼만 합니다. 그리고 TLT 채권 지금 양봉이 계속 보이고 있잖아요. 버티는 겁니다. 이때 내려갈 땐 어땠나요? 지금요. 음봉이 계속 떴죠. 음봉 계속 뜨니까 내려갑니다. 양봉 계속 보입니다. 그러면 버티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일봉 보시면 잘 안 보이잖아요. 근데 이렇게 주봉 보시면 지금 오르는 느낌은 맞구나를 알 수 있는 겁니다. 따라서 일봉도 보시고 주봉도 보시고, 자, 이번 주 저는 웬만하면 찬스가 있을 때만 그때 좀 매수 생각이 있지 웬만하면 관망할 생각입니다.
마피디님, 테슬라만 안 오르고 있어요.
네네.
어떻게 해야 될까요?
네, 테슬라만 안 오르죠. 자, 서학개미분들의 순매수 11월 1일부터 현재까지 가장 많이 매수한 건 숏베팅이고요. 그 다음에 테슬라도 상당히 많이 매수하셨어요. 테슬라를 왕창 매수하셨기 때문에 테슬라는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았어요.
네.
따라서 조금 FOMO가 더 있는 분도 계시고, 아까 말씀드린 대로 테슬라 많이 매수했는데 테슬라 안 올라서 FOMO 있다 말씀도 하시잖아요.
네. 네.
그리고 테슬라는 10월 달에 너무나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뭐 오른 게 얼마 안 되는 거죠. 제가 전에 말씀드린 거 기억나세요? 240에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많다.
네.
240을 뚫더라도 위에 250 정도의 또 저항이 있어서 맞고 떨어진다. 따라서 너무 급하게 V로 갈 것 같지 않으니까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좀 필요하다. 급해 보이지 않는다. 그렇게 계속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저점 부근에서 테슬라 위주로 매수하진 않고 좀 더 매력적인 반도체 위주로 접근을 한 거고요. 하지만 이제 웬만한 종목들 다 추세선 윗부분을 뚫고 올라갔잖아요. 근데 테슬라는 아직 추세선 상단도 못 뚫었어요.
네.
가격적으로 좀 메리트가 있을 수 있고요. 약간 이제 키 맞추기가 가능할 느낌도 있고, 테슬라는 지금 버텨볼 만한 구간인 것 같아요.
매수해도 괜찮은가요, 지금?
뭐 떨어질 때마다 소량씩 분할 매수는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큰 비중은 아니지만 다른 종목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테슬라가 좀 싸게 보일 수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느낌 될 수 있고, 테슬라 레버리지 프로젝트 11월 26일 테슬라 프로젝트를 하는 이유는 테슬라가 장기적으로 좋잖아요. 그죠?
네.
자, 과연 1배수가 좋을까 1.5가 좋을까? TSL에 많이 매수하시죠?
네.
2배수 새롭게 만들어졌죠. TSLT, 또 삼슬라도 있고, 과연 어떤 게 매력적인지 한번 10년간 테스트 해봐서 어떤 게 좀 좋겠구나, 좀 재밌게 파악하는 느낌으로 할게요. 자, 동일한 순간에 25만원씩 10회를 예상하고 있고요. 현재 2차까지 매수한 상태고요. 하나가 25만원씩 10회면 250만원이죠. 4개면 1000만원, 1000만원 예상하고 있습니다. 한 200만원 샀는데 한 50만원 수익으로 한 260만원 정도 지금 평가 금액이고요. 자, 이번 주 테슬라가 한 220달러가 내려온다면 일시적으로라도 그때는 3차 매수 정도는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. 뱅브로님이라고 계신데 코로나 정도에 미국 주식 투자하면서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여러 가지 시황 분석도 잘해주시고 되게 잘하시는 고수이셨거든요.
네.
근데 유튜브 하시다가 유튜브를 좀 하지는 않으세요.
음,
저도 큰 도움을 받았는데 나무 위키에서 지금 뽑아온 자료예요.
네네.
그러니까 네이버까지 나오시는 분이신데 유명하신 분이죠.
아, 그러네요.
현재는 하지 않으시고요. 저도 유튜버 지금 한 9개월 하고 있는데 저도 10년 장기 투자하면서 지금 한다 말씀드리잖아요.
네네.
그렇다고 뭐 제가 10년 유튜브 할 것 같이 모르겠어요. 뭐 오래 하고 싶은데 저도 뭐 인기가 없고 조회수 안 나오고 저도 여러분들한테 호응을 못 받는다면 저도 그럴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제가 하는 순간까지라도 최대한 여러 가지 기법이나 최대한 멘탈이나 제가 좀 알 수 있다는 뭐 노하우 같은 것들 최대한 알려드리려고 노력하고요. 제가 지금 추세선 계속 거드리잖아요. 그러면 스스로도 한번 거보셔야 되고요. 마피들은 여기서 왜 떨어진다 했을까? 여기서 왜 오른다 했을까? 한번 공부하시면서 이렇게 늘으셔야 됩니다. 늘 정보만 받으시면 발전은 없어요. 저는 현재 지금 뭐 유료도 하지 않고요. 뭐 주식 투자하면서 수익을 벌기 때문에 뭐 그런 자신도 있기 때문에 뭐 굳이 뭐 유료 컨텐츠를 하지 않는데, 그래도 구독자님의 관심이 없으면 좀 의욕이 없을 수는 있어요.
그렇죠.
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잘 눌러주신다면은 저 열심히 한번 해보고, 요번에 쇼츠 영상도 하나 제작할 때 그래도 준비하고 편집하고 하면 1시간은 걸리거든요. 근데 조회수 잘 나오면 즐겁게 하면서 또 올리고 또 올리고 계속 올릴 수 있는데, 이걸 조회수도 안 나오고 그러면 아 이거 좀 그럴 수 있거든요. <laughs> 직접 실천 투자 해보셔서 뭐 깨지고 수익 보고 여러 가지 다 해보신 다음에 그래 넣으세요.
음, 음,
저는 그런 것들을 조금 앞당기게 조금 단기적으로 좀 줄이는 역할을 조금 도와드릴 수는 있어요.
기간을요?
기간을요. 하지만 주식 투자는 혼자 하셔야 되는 거고요. 혼자 처절하게 분석, 결단하셔야 되는 잔인한 싸움이에요. 유튜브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게, 야 무슨 유튜브 보고서 주식 투자하냐 이런 얘기가 가장 많아요.
아, 네네, 네네.
맞는 말씀입니다. 제 여러 가지 모든 그 내용들도 투자에 참고하시는 거예요. 그렇다면 저 얘기는 맞는 얘기냐 틀린 얘기냐를 구분하셔야 됩니다. 꼭 저만이 아니라 다른 좋은 유튜버 분들도 다 맞진 않거든요. 저건 맞는 얘기다, 저건 틀린 얘기다를 구별할 수 있는 눈이 있으셔야 돼요. 자세한 종목 분석은 내일 영상으로 말씀드릴 거고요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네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자, 쇼츠 영상도 3, 4 계속 나갑니다.
네네.
기대해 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